할 테니까. 자, 다음 식의 값을 계산하시오. 이게 보통은 이게 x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대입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대입하기는 이거는 쓰지 말고 대입을 한다고 쳐봐. x자리에 얘를 대입해요. 근데 위에 제곱돼 있고 마이너스 8 곱하기 이렇게. 물론 안 될 건 없습니다. 계산하시면 되죠. 두 개항을 뺀 다음에 제곱한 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16, 얘랑 얘랑 곱한 값이 2배 마이너스 8 루트 5. 이거 제곱 루트 5를 제곱하면 플러스 5, 마이너스 8 분배하면 마이너스 32 플러스 8 루트 5 플러스 16. 얘랑 얘랑이 지워지고요. 이렇게 16 더하기 16 빼기 32 지워지고 답은 5. 네, 이래도 됩니다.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이래도 되는데 이 문제를 출제했을 때는 사실 이거를 감안하고 출제한 건 아니고 출제한 의도는 이거예요. X가 4-루트 5랑 같은데 4를 좌변으로 이항을 시킵니다. 일단 두 가지 효과를 보이기 위함인데 여기서 양변을 제곱하거든요. 좌변 제곱할 때는 전체 가로의 제곱 써야 되고 우변도 마이너스 루트 5 전체 제곱. 자, 이렇게 되면 두 가지 효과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분리해놓고 제곱하게 되면 복잡하게 또 루트가 나오는 불편함을 막을 수 있다는 것과 이거 전개하다 보면 굉장히 재미난 결과가 나오는데 이걸 전개하면 x제곱, 차의 제곱식이죠. 둘을 곱한 다음에 2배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음수를 제곱하면 양수, 루트를 제곱하면 5가 되죠. 어? 답이 나왔네? 그거라는 게 이거잖아요. 이걸 유도한 겁니다. 물론 끝에 상수가 꼭 들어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통은 어디까지 맞냐면 여기까지 맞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상수 틀린 건 나중에 짜맞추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이항해서 x제곱 마이너스 8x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그다음에 이게 만약 16이 아니고 뭐 10이었다면 여기다 이제 10만 더하면 돼요. 10 더하면 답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가끔, 네, 이거 이렇게 써놓고요. 이만큼 써놓고. 가끔 이 문제가 이렇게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가끔은 x제곱 마이너스 8x에서 딱 맞으면 좋겠는데 8x가 안 나오고 뭐 마이너스 9x 뭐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될 때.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그때도 마찬가지죠. 이 식을 x제곱으로 정리하세요. 그럼 넘기면 8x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죠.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요. X제곱 자리 대신에 8x 마이너스 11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9x 플러스 1. 동량 처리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x 플러스 10의 부를 반대로 바꾸라는 뜻과 같은 말이니까 여기 x값 여기다 10 더해요. 저기다 10 더하면 14 마이너스 루트 5가 되죠. 거기 음수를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14 플러스 루트 5. 네. 보통 이렇게 짜맞춰서 나온 경우가 많은데 혹시 1차항 계수가 안 맞아도 식을 2차항을 1차항으로 차수를 떨어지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식을 정리하게 되면 차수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2차식을 졸지에 이렇게 1차식으로 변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직접 대입해도 나쁘진 않지만 이 문제 유도와 이 문제가 출제하는 의도는 이 유리수를 무리수랑 분리한 다음에 양변을 제곱시켜서 이 식을 유도해낸다. 이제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2번 같은 케이스는 이것도 대입하고 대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대입해도 되긴 합니다. 루트 2 플러스 1 a고 걔를 제곱한 값 빼기 루트 2 마이너스 1이 b고 걔를 제곱한 값. 배운 대로 앞에 거 전개해 볼까요? 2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1 빼기 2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1. 그럼 여기는 3 플러스 2 루트 2. 얘도 3에 음수 붙이면 마이너스 3, 음에 음이면 양이 되죠. 2 루트 2. 얘랑 얘랑 지워지고 4 루트 2. 자, 이게 답일 거예요. 이렇게 풀어도 돼. 이 정도 난이도라면 뭐 이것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죠. 하지만 누가 봐도 이거는 합차가 좀 보기 좋아 보이잖아요. 인수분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어? 둘을 더하라는 얘기잖아. 숫자도 비슷한데? 그럼 a 플러스 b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루트 2 마이너스 1을 더하다 보니 플러스 1 마이너스 1을 지워지고 2 루트 2가 남고 a 빼기 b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이걸 뺄 때 항이 두 개니까 마이너스에 가로를 쳐야 되죠. 이렇게. 그럼 분배하다 보니까 이 값은 루트 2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이 돼서 이번에는 루트 2가 지워져요. 2가 남고. 그래서 a 플러스 2, a 플러스 b는 2 루트 2, a 빼기 b는 2. 정답은 4 루트 2. 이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건 x 플러스 y가 5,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2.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 이것도 그렇죠. 방식은 두 가지인데 이건 너무 사실은 이렇게 짜맞추기가 좀 쉽게 너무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문제긴 한데 연립해서 푸시면 돼요. 합차가 나오면 보통 우리가 연립해서 값을 구할 수 있죠. 둘을 더하면 2x, 둘을 더하면 3. 따라서 x는 2분의 3. 2분의 3을 집어서 넘겨요. 그럼 y는 <clears throat> 2분의 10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7. 이걸 여기다 그냥 집어넣어도 된다는 뜻이죠. 네.
하지만 단원이 인수분해인데 이렇게 풀면 재미가 없죠. 답은 나오겠지만 뭔가 단원에 맞지 않아 보이고 이제 약간 재미가 없는. 그리고 이게 둘 다 이렇게 정수 형태로 나와서 다행이지, 이게 만약 이렇게 나왔다면 그것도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 루트로 나왔다면 그럼 뭐 이렇게 덧셈이 안 될 거 아니에요? 루트 마이너스 2. 그럼 이걸 양변 2로 나누게 되면 x는 2분의 루트 마이너스 2. 이것도 여기다 집어넣어서 또 계산하고 또 이걸 오우. 그렇죠. 그때는 그냥 곤란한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이런 식의 풀이는. 그러니까 저렇게 연립방정식도 사실은 약간 모양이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 정수라든지 이런 꼴이 나와야 좀 쓸만하지, 저렇게 하다못해 루트가 나오거나 최소한 분수라도 나와도 굉장히 짜증나는 식이 돼요. 저기 연립하다 보면. 다른 방식이 없을까 하다 보니 합과 차를 아는데 이 식을 잘 보니까 항이 4개짜리야? 그럼 항 4개짜리 혹시 이걸 간단히 인수분해해서 합차로 정리할 방법이 없을까 하다 보니까 항 4개짜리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라고 배웠죠? 처음에는 제곱항이 3개인 걸 먼저 봐야 된다고 그랬죠. 제곱항 하나, 둘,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없네요. 그럼 제곱항이 3개가 아닌 꼴은 인수분해할 때 2개 2개 짝짓는다고 그랬죠. 2개 2개 짝지어서 공통분모 찾아서 다시 한 번 더 묶는 그런 꼴로. 근데 짝짓는 순서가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죠. 앞에 2개 짝짓고 2개 짝지어서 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럼 앞에 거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대표적인 합차의 곱셈 공식, 인수분해죠. 합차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로 앞에 거를 이렇게 인수분해 했어요. 얘는 마이너스가 공통인수잖아요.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뺐더니 x 플러스 y가 남아서 이 부분이 다시 공통 부분이 나오죠. 그럼 이게 짝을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럼 공통 부분 나오면 공통 부분이 있다는 뜻은 걔네가 공통적으로 곱해졌다는 뜻이니까 얘를 이제 인수분해하는 거죠. 공통인수를 바깥으로 빼면 가로쳐야 되고 남아있는 얘랑 얘를 묶어주는 겁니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아, 아까보다 쉽네요. X 플러스 y 여기 있잖아요. 5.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 이제 하나씩 대입하면 돼요. 여기는 5 곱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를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0. 그러니까 이걸 집어넣어서 답을 구하면 마이너스 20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근데 저거 좀 불편하잖아요. 약간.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걸 알아낸 거죠. 밑에는 예제 3번 문제. 자, 이거 살짝 지울게요. 이것도 뭐 연립하기에는 이것도 2차식이면 1차식이에요. 아직 여러분이 2차와 1차를 연립하는 방식을 안 배웠습니다. 정식적으로는. 이거는 좀 감이 멀어요. 근데 하지만 모양 구조를 보세요. 뭔가 16은 4의 제곱, 9는 3의 제곱, a제곱, b제곱 합차? 근데 여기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죠, 지금? 여기는 이 식을 변환하는 겁니다. 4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3b의 전체 제곱. 그럼 꼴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꼴이라 합차로 인수분해야 되죠. 합차로 인수분해하겠다는 얘기는 두 개 가로에다가 제곱 밑에 있는 4a랑 제곱 밑에 있는 3b를 한 번은 더해준 것과 한 번은 빼준 것으로 이렇게 묶겠다는 얘기죠. 근데 이 식을 계산하게 되면 아까 24라고 했으니까 이 답도 24일 텐데 합을 알아요. 얘가 6이라고. 6 가로 4a-2b는 24. 따라서 4a-2b의 값은 양변을 6으로 나눈 값 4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도형 AB의 넓이가 서로 같답니다. 이때 도형 B의 넓이를 구하시오랍니다. 구하라는데 지금 여기에 네, 직각이었어요. <laughs> 나는 난 인쇄 혹시 잘못돼서 안에 십자가 모양이 또 들어가 있는 건가? 저 십자가를 다시 계산해야 되나 했더니 문제가 굉장히 네. 직각표 좀 적당히 해주시지. 저렇게 이런 십자가 깜짝 놀랐네요. <laughs> 나 왜 십자가고 했어요. 네, 직각이라고 표시해요.
선생님 저렇게 실제 저렇게 십자가 문장으로 이제 풀 수 있어요, 선생님?
직각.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이거는 원래 좀 더 문제가 좋으려면 저렇게 나오는 것보다는 내부에 있는 저 사각형이 뭐 정사각형이다, 혹은 뭐 90이 저 안에 뭐 90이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야 되는데 특별한 말 없이 저렇게만 써놓으니까 네, 약간 느낌이 네, 좀 그래 보이긴 하네요. 왼쪽의 넓이와 오른쪽의 넓이 같죠? 근데 문제는 오른쪽의 넓이를 모르는 상태예요. 오른쪽에는 세로 길이를 모르는 상태죠. 이 세로 길이를 A라고 합시다. 그럼 오른쪽에는 B의 넓이는 A 곱하기 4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계산하는 건데 이게 정사각형이죠. 계산하다 보니까 이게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는 큰 정사각형 넓이, 한 변 길이 3x 플러스 1인 정사각형을 이 넓이를 구한 다음에 안에 있는 조그만 한 변 길이 x 플러스 2인 정사각형 넓이를 빼면 되겠네요. 쓰고 나서 보니까 합차죠. 좀 보기 불편하면 이렇게 치환하셔도 괜찮습니다. large A, large B 이렇게. 그럼 large A 제곱 마이너스 large B의 제곱 합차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A와 B를 더하라는 얘기니까 A 3x 플러스 1 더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3x 플러스 1 빼기 b인데 b 전체 의미 붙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가야 되겠죠. 얘는 4x 플러스 3 얘는 2x 마이너스 1. 자, 이게 b의 넓이와 같아야 되는데 b의 넓이 얘랑 여기 있는 넓이가 서로 같아야 되죠. 4x 플러스 3과 2x 마이너스 1. 자, 쓰고 나서 보니까 누가 봐도 a는 2x 마이너스 1임을 알 수 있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얘랑 얘랑 같으니까요. 얘랑 얘랑 같으면 되겠죠? 그런 느낌으로 되겠네요. 잔소리 길었으니까 좀 빨리 합시다. 이항을 하죠? 직접 대입하기보다는 이항을 합니다. 그래서 x-2는 마이너스 루트 3. 양변을 제곱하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우변은 3. 자, 숫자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x제곱 마이너스 4x만 일단 남겨. 어차피 상수가 지금 안 맞는 상태인 것 같으니까 넘깁니다. 상수는. 깔끔하게 이렇게. 요만큼의 식을 정리하려다 보니까 양변에 2를 곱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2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2. 이 값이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 플러스 8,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건 좀 까다로워 보이지만 까다롭지 않아요. 이제 유리화할 때 이런 모양 굉장히 유리화할 때 유리화를 하는 문제가 아니고 직접 답을 써야 된다고 그랬죠? 이 답은 2 마이너스 루트 3이었어요. 왜 그랬죠? 그러면 이거 유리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숫자가 2 마이너스 루트 3이고 분자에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하는데 이거 합차로 정리하다 보면 앞에는 2의 제곱 4, 마이너스 뒤에는 루트 3의 제곱 3, 분모가 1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분모가 생략이 됩니다. 그럼 분모를 유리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숫자가 결론 답으로 나온다는 뜻이죠. 그럼 x는 2 마이너스 루트 3, 그럼 y는 똑같잖아요. 앞수의 제곱이 뒷수의 제곱보다 1만큼 크니까 분모는 1이 될 테고, 그렇죠. 2 플러스 루트 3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럼 남은 건 이거를 어떻게 직접 대입할 것인지 아까처럼 얘를 이항해서 정리할 것인지 아니에요.
인수분해.
그렇지, 이성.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지금 목이 안 좋아가지고.
네, 그래요. 아까부터 계속 기침하더라고. 오늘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 네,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겁니다. 여기 x, 여기 x, 여기 y, 여기 y. 둘 다 플러스로 하면 좋겠죠. xy, xy 둘을 더하면 2xy. 그럼 얘는 x 플러스 y에 제곱을 정리하면 된다는 뜻이죠.
네.
그럼 x 플러스 y가 필요해요. x와 y를 더하세요. 그러면 x가 2 마이너스 루트 3, y가 2 플러스 루트 3. 그럼 얘 루트 3이 지워지면서 4가 되겠죠. 4의 제곱, 정답은 16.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유리화도 빨리 하고 인수분해도 적당히 빠르게 하시면 아주 쉽게. 사실은 많이 푸신 분들은 이 정도면 눈으로도 볼 수 있어요. 앞에 거는 2 마이너스 루트 3, 2 플러스 루트 3이네. 그런데 이거는 인수분해 x 플러스 y의 제곱이네. 아, 두 개를 더하라는 뜻이구나. 건방 떨라는 게 아니고 저 정도 난이도의 연습이 좀 돼 있으면 충분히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흐름을 쫓아만 갈 수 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워낙에, 이거는 원래는 다른 문제면 건너뛰었을 텐데 워낙에 문제가 좀 쉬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항을 묶으면 이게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인 완전 제곱식 됨을 이해되실까요?
네.
그 뒤에 얘네들이 보면 얘도 3으로 묶이면서 x 플러스 y가 나와요.
네.
이렇게. 그래서 대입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X 플러스 y 3, 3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3 마이너스 4. 정답은 14. 네. 사실은 풀이 패턴 좀 다르게, 원래는 설명적으로 다르게 갈 수 있는 문제인데 이게 배열이 너무 쉽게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하지 이런 유형은 일단 건너갑시다라고 했던 유형인데도 불구하고 워낙에 쉽기 때문에 잠깐만 저런 직관적 풀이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A 플러스 B가 2, AB가 마이너스 8 다음에 식을 계산하시고 아마 합곱을 계산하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여기서 어딘가 합곱이 나오게 정리하라는 얘기죠. 항이 4개네요. 항 4개짜리 인수분해는 제곱항 3개 아니면 2개 2개 짝짓는다. 제곱항이 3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2개 2개 짝짓는데 짝짓는 순서는 정해져 있지 않다고 그랬죠. 뭐 이렇게 짝짓고 모양상 이렇게 짝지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앞에 두 개 쌤 짝짓고 뒤에 두 개 짝지으면 안 됩니까? 됩니다. 그래도. 여기는 A가 겹치죠? A를 빼내면 A-5가 나와요. 안 되겠네요. 네, 미안합니다. 앞뒤 두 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앞쪽에서는 A가 나오고 뒤쪽에서는 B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짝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짝지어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게 짝을 짓고 이렇게 두 개 짝지어요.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5B. 이렇게 두 개 인수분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두 개 짝지으면 마이너스 5가 빠져나오면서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여기 A 플러스 B와 A 플러스 B가 공통 부분이 돼요. 그래서 공통인수 빼내듯이 빼냅니다. 공통인수 빼내면 꼭 가로 쳐야 되고 남아있는 얘랑 얘를 붙여 계산하시면 돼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셨나요? A 플러스 B 써요. 2 곱하기 어? 이걸 모르는데? <clears throat> 얘를 모르는데?
곱셈공식 변형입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한테 알려져 있는 바는 합곱을 알고 있죠. 근데 차를 구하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식을 써야 돼요. 차의 제곱은 합의 제곱에 플러스 다음에 마이너스 붙고 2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니까 2는 4 오고 앞뒤 곱한 항 이렇게 붙여서 곱셈 공식 변형을 썼었죠. 근데 숫자를 집어넣습니다. A 플러스 B 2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B 마이너스 8. 그럼 4 플러스 4, 8, 32, 36. 그럼 A 빼기 B의 제곱이 36이니까 A 빼기 B는 전문용어로 36의 제곱근이죠. 그럼 제곱해 36이 되는 숫자 플러스 마이너스 6인데 A가 B보다 크답니다. 그럼 A가 B보다 크면 A 빼기 B는 양수가 되어야 된다는 뜻이니까 따라서 A 빼기 B는 이 두 개 중에 6을 선택합니다. 그럼 여기다 6 집어넣죠? 6 빼기 5, 1이니까 정답은 2 이렇게 될 텐데. 네.
왜 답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요. 잠깐 확인해 봅시다. 뭘 잘못 쓴 게 있나 봐요. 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로 묶어내서 A 플러스 B 했고 A 플러스 빼내면 이렇게 됐고요. 여기 합차로 계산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AB 그래서 대입하면 2의 제곱 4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8 32 36 A 빼기 B는 6. 뭐죠? 문제 없어 보이는데? 네, 천천히 다시 A 빼기 B. 아, 여기를 이걸 내가 처음부터 문제를 잘못 썼구나. 아, 문제를 잘못 썼어요. 죄송해요. 플러스 5B인데 마이너스 5B인 줄 알고 문제 자체를 잘못 쓰는 바람에 쭉 다 틀렸네요. 이게 플러스로 가야 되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되고 이게 그럼 여기를 A-B로 묶어내야 되는 형태가 되고 이게 플러스로 그냥 여기가 공통인수가 되죠. <clears throat> 그럼 얘랑 얘랑 묶는 거니까 이게 플러스로 가야 돼요. 이게 플러스가 돼야 되고 미안합니다. 문제 자체를 잘못 쓰는 바람에 그럼 얘가 이제 플러스가 곱셈 공식도 이게 플러스로 되고 여기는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가 되고 다시 얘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다시 쓸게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여기를 지금 이것도 잘못 썼네요. 그러면 A 빼기 B 얘를 모르는 거고 여기를 알고 있는 거죠. 네, 여기를 알고 있는 거예요. 2. 그럼 A 빼기 B 값을 계산해야 되니까 그럼 또 이거는 뭐 별 차이가 없었네요. 이거는 맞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네.
그래서 a 빼기 b 값은 6이 돼서 여기다 6 집어넣어요. 그럼 6 곱하기 마이너스 3, 정답은 마이너스 18. 그러니까 이게 죄송한데 아까 처음에 문제를 잘못 쓰는 바람에 좀 바뀌긴 했지만 뭐 크게 크게 형태가 바뀐 건 아니고 약간 미세하게 계산만 좀 차이가 있었던 거라 풀이는 아까랑 풀이랑 크게 변화 없이 동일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집어넣는 자리가 좀 달랐다는 것뿐이. 좀 전 문제랑 비슷하죠? 비슷해요. 이거 인수분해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합차로 인수분해 되고 얘는 플러스 4가 겹치죠? 빼내면 x 마이너스 y가 남고 이게 35예요. 그럼 공통 부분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를 바깥으로 빼내면 남은 걸 가로치고 얘랑 얘를 붙여 쓰는 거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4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숫자를 집어넣죠? 여기가 3인 상태예요. 그럼 7 곱하기 x 마이너스 y가 35가 되므로 따라서 x 마이너스 y는 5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가 됩니다. 위의 문제랑 좀 전에 풀었던 문제랑 크게 다르지 않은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모양의 광장 안에 원 모양의 연못이 있습니다. 저렇게 원 모양의 광장이 있고 그 안에 저렇게 연못이 덩그러니 있다는 얘기죠. 연못을 제외한 광장 넓이, 여기 지금 색칠을 된 부분이에요. 넓이가, 여기 넓이가 75파이 이고 광장과 연못의 둘레 길이를 합치면 30파이가 된답니다. 광장의 반지름을 A, 연못의 반지름을 B라고 했을 때 A 빼기 B 값을 계산하시오. 자, 천천히 해봅시다. 첫 번째, 이게 1번식이에요. 연못을 제외한 광장 넓이, 여기 넓이 75파이를 만들려면 1번식 큰 원의 반지름, 그러니까 광장의 반지름이죠. 그 광장의 반지름을 A, 연못의 반지름을 B 이렇게 둔 거니까요. 그럼 넓이를 계산하려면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야 되는 거고, 큰 원의 넓이 값은 반지름이 A인 거니까 A제곱 파이 빼기 작은 원, 연못의 반지름 B, B제곱 파이.
합차.
그랬더니 75파이. 그럼 파이 파이 파이는 다 지우고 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75고, 일단 여기까지 써놓을게요. 뒤에 어떻게 써먹을지 모르니까. 두 번째 식, 이거 광장의 반지름, 여기에요.
합차.
두 번째 식, 광장과 연못의 둘레 길이를 합치면 30파이. 두 번째 식. 둘레 길이 구하는 방식은 <clears throat> 지름 곱하기 파이죠.
네.
그럼 큰 지름에서 지금은 작은 지름, 큰 원의 둘레에서 작은 원의 둘레를 더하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큰 원의 둘레는 이게 반지름이 A면 지름은 2A가 되고 이 반지름이 B면 지름은 2B가 되겠죠? 그럼 2A 파이 더하기 2B 파이 지름 곱하기 파이, 그럼 둘레, 그 둘레가 30파이, 파이 파이 파이를 지워요. 양변 2로 나누게 되면 A 플러스 B는 15. 아, 이거와 이거를 통해서 A 빼기 B를 구하라는 뜻이니까, 그렇죠. 아까 네, 민준이 말했던 합차입니다. 그럼 첫 번째식 이거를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합차로 인수분해해서 75를 만드는데 이 중에 플러스가 15이기 때문에 15 곱하기 A 빼기 B는 75. 따라서 A 빼기 B는 5. 이렇게 A 빼기 B 값을 두 반지름의 차이를 구하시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